아이 샌다. 뭐하냐? 하지마. 아이 하지마.
정기야, 유튜브 하자.
구장에 갑니다.
멀리서 볼 것 같아.
이걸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. <laughs> 와, 갑시다. 자리 좋다.
그렇다면 문제 주세요. 입니다. 삼성라이온즈 승리를 향해 파이팅!
생일이라는데?
끝까지 다 보고 갈 거야?
네, 당연히요. 아, 9시도 안 됐는데 왜 초입니다.
현재 쇼스텝 박성훈.
쌈. 뭔가 경기가 너무 빨리 끝나서 맥주를 하나 먹고 그러고 씻으려고요. 이렇게 머리 미세먼지가 엄청 많았어가지고 머리 한번 다시 더 감고 그러고 이제 싹 씻고 잘 거거든요. 근데 나는 지금 먹고 싶은 거야 이제. 나중에 양치도 그냥 한 번에 해버리고 싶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건 어저께 샀어요. 오늘도 아까 사실 맥주가 좀 부족했어. 경기가 너무 빨리 끝나서 맥주를 더 못 사 먹었거든요. 아까 먹었는데도 요즘 왜 이렇게 뭐가 또 먹고 싶은지 몰라요. 좀 추우니까 얘를 입고 먹어야겠다. <laughs>
나오려면 어떤 재료를 어떻게 만들어야 안전한가 계산하고 또 계산하는 사람. 어떻게 보면 매력과 내력의 싸움이고 스트레스도 매력 있으면 버티는 거야.
나보고 매력이 세 보인다면서요.
이 동네에서 정말 큰 인물 하나 나오겠다 싶네.
홈런볼 남자 이런 느낌이네요. 다음엔 승리의 요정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안녕.
그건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.
했다고요. <laughs> 기절. 진짜 다리가 사시나무 떨리듯이 덜덜덜덜 떨리거든요. 얼마나 진짜 운동을 안 했으면. 그래도 오늘 5분만 했다. 나도 꿀잠을 자보겠습니다. Good night. 아직 환한 대낮이고요. 저 아침에 치과 갔다가 와가지고 저는 현풍 닭칼국수 시켰습니다. 아무튼 이제 카메라 테스트랑 녹음기 테스트를 위해서 먹는 오늘의 첫 끼, 닭칼국수, 현풍 닭칼국수입니다. 맞춰, 예. 만두. 비주얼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여기가 이게 칼국수가 되게 맛있거든요. 살 빼야 되는데 나 주말에 약속이 서울에 가야 돼서 미팅이 있어서 지금 살 빼려고 어제 런닝머신 1시간 걷다가 왔거든요. 집에 와서 막 유튜브 보고 홈트도 하고. 근데 밀가루를 이렇게 또 먹었습니다.
집에서 제일 가까운 점에 시켰는데 전 직장게 더 맛있긴 하다. 여기 김치가 매운 김치가 오는데 되게 맛있거든요. 여기 김치가. 이건 안 매운데. 아, 맵다. 매운 김치인가? 매운 김치야.
둘 다 똑같이 매운 김치인가 봐요. 하나만 먹어야지.
아직 시간이 이르니 한 잔 정도야 괜찮지 않겠어요? 여러분, 짠! 갈비만두. 카메라가 두 번째 꺼짐을 당했습니다. <laughs> 진짜. 저 오늘 아침에 치과 갔다가 끝나고 볼일 보고 이제 집에 오는 길에 어떤 아주머니께서 두 분이서 이렇게 가시는데 한 분이 저 이렇게 옆에 지나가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더니 <clears throat> 아, 근데 28공원 공원이 근처였거든요. 어떻게 가요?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
쭉 가서 이렇게 쭉 오른쪽 쭉 가셔라.
아, 내가 이사를 얼마 전에 왔는데
그 동성로 중간에 있거든요. 그것도 보고 김광석 거리도 가려고 한다. 김광석 거리는 뭐 예쁘냐, 가봤냐 막 이렇게 하시고. 잘 몰라서 안 가봤거든요. 그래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고 그냥 가려고 했어요. 왜냐면 요즘 너무 많이 묻고 그게 여전히 당하는 사람이 많고.
저기요 혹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저는 그냥 사실 쌩 까고 가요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니면 계속 말을 걸더라고. 그리고 근데 이분은 구체적이었죠. 모르지 이걸 또 겪어본 사람은 이 사람이 또 그럴 수도 있는 거겠죠. 진짜 잠깐이었는데 한 발짝 한 발짝 내딜 때마다 질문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. 제가 근데 이렇게 마스크 이렇게 쓰고 오늘 이 상태로 눈만 보이면서 이렇게 다녔거든요. 근데 눈만 보고 아 근데 뭐가 어떻네 저떻네를 다 얘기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 이게 뭐지 이렇게 했는데 직업은 뭐예요? 근데 내가 관상을 볼 줄 아는데 이러면서 보이니까 자꾸 말을 해야 되는데요. 자기는 항공 승무원 이런 게 어울리는데 아 근데 키가 조금 그렇구나 이렇게 하시면서 아니면은 금융권 막 이런 거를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대답을 안 했어요. 그냥 아니, 아니요, <laughs> 아니요 이렇게 하고 그냥 지나가고 있는데 아니 20대라서 약간 어려서 자꾸 나한테 이렇게 하는구나. 사실 나는 30대에 이게 있다 이렇게 보여주려고 저 31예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31예요? 이러면 그러면 사무직을 하나? 사무직해요? 사무직은 별론데 막 이렇게 하면 그 앞에 이제 약국도 가야 되고 길도 건너야 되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자꾸 거기 길목에서 자꾸 얘기를 안 놓으시더라고. 너도 예민하고 촉이 좋고 무당한테 가면 안 된다. 무당 가면 니 안 봐, 못 봐 이렇게 하시는 거야. 나한테도 신기가 많대.
다 괜찮다고 했던 그런 무당집에 저도 친구 따라서 가보고 뭐 유명한 데 혼자 찾아도 가보고 진짜 알죠? 그럼 막 이렇게 흔드는 집 거기도 제가 한 살면서 세네 번 가봤나? 그랬거든요. 근데 사실상 진짜 대충적으로 아는 것만 맞추시고 잘 안 보여서 계속 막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는데
철학관 같은 거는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운때나 이런 것만 보러 가는 거지, 신점은 약간 진짜 바로 현실을 뭔가 나를 팍
바로 앞에 눈앞에 그것도 약간 말해주는 게 너무 신기해서 봤던 건데 저 못 맞춰가지고 저도 한 실망했던 적이 많았거든요.
근데 그냥 내가 안 보였던 거야. 나도 너무 세니까. 그렇다고 얘기를 해요. 너도 너무 세서 너도 기가 장난이 아니네. 이게 쪼매난 되게 뭐 작고 이렇지만 니도 아주 한 성깔 대단하네 하면서 하시는 거예요. 호락호락하지 않는 애야 하면서 니는 니 뭐 그때부터 시작이었어. 그러더니 근데 얘가 제가 혹해가지고 어 맞아요 <laughs> 이렇게 했거든요. 너무 신기해서 어 맞아요, 저 잘 못 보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니까 그래 너도 그 끼가 있으니까 안 된다면서 너는 무당 절대 가면 안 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짧은 시간에 계속 계속 얘기를 하시는 거 들었어요. 뭐라더냐면은 너는 뭐 어떤 남자도 성이 안 찬다, 까다롭네 하면서 니 보는 눈이 까다롭네 막 이런 얘기도 하시고, 그래서 아 아무나 뭐 안 만날라 한다 하면서 근데 니는 결혼해서 잘 살 팔자가 아니고 네가 잘 나와서 살아야 된다. 네 잘난 맛에 살아야 된다. 아 금이 자꾸 보이는데 제 사주에 금이 진짜 많거든요. 금이라고 하는 자체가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잖아요. 금이 많네. 니는 화려한 직업, 화려한 거 해야 된다. 무조건 화려한 삶을 살아야 되겠네. 막 그런 거 좋아하고 그러면서 진짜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뭐 역마살이 대단하다 하면서 니는 하루 종일 온종일 붙어있지가 않네 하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느라 바쁘지 이러면서 여행도 다녀야 되고 놀러도 다녀야 되고 뭐 이리저리 이동할 일이 너무 많다. 아 근데 네가 너무 피곤해. 그래서 요즘은 계속 누워서 일어나지도 않고 꼼짝도 안 하고 그냥 누워만 있네. 체력이 좋을 때는 엄청 좋았다가 막 나빠질 때 너무 나빴다가 막 이렇게 한다라고 또 얘기를 하시고, 지금 이미 늦었긴 했다. 20살 때 무조건 갔어야 돼. 일단 이미 빨리 갔어야 됐는데 이러면서 무조건 넓은 데로 가라 이렇게 하셨는데 이제 아 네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그냥 그만하려고 하니까 이것도 네 운인데 나를 만난 것도 네 운인데 혹시나 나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지금 물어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길거리에 막 이렇게 있는데 사람들은 누가 봐도 내가 막 그 다단계에 영입당하고 있는 건 줄 알겠고 막 신천지 끌려가는 거 아닌가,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선을 내가 막 신경 쓰고 있더라고요, 괜히. 그래서 되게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고 했는데 아니면 뭐 내가 지금 사주라도 봐줄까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니요 이렇게 해서 아, 혹시나 그러면은 연락처라도 알 수 있을까요? 하니까 아니 내가 장사나 가게 그런 건 안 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아무튼 뭐 그래요. 그래서 팩트는 진짜 생각이 너무 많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은 거 너무 많은데 이걸 해야 될지 저걸 해야 될지 너무 못 고르고 있는 상태다 약간. 근데 저는 그거예요. 어떻게 내 눈만 보고 이게 이렇게 떠오르나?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해요. 저는 그 정도의 그 끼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저는 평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래서 진짜 너무 신기해서 미친 듯이 홀린 듯이 이렇게 듣다가 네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하고 왔어요. 결론 못하겠다. <laughs> 그러고 나서 엄마한테 바로 연락했어요. 엄마 내한테 끼가 있다는데 내가 결혼해서 잘잘 팔자는 아니라는데 내가 워낙 까다롭대. 웬만하면 성이 안 찬대. 난 결혼 못해. 엄마 하시는 말이 네가 그런 거 맨날 가보면 재미삼아 제가 얘기를 하는데 네 그런 거 보고 나서 맞은 적이 몇 번 있냐 <laughs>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으이구 또 흘려들어라 그냥 이렇게 찌찌찌 하시더라고요.